마, 쉘, 마, 다들 빠필라 마. 안녕하세요, 찰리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기억하고 있는 명언을 한번 부산말로 표현해보면 어떨까? 갑자기 그런 쌈박한 생각이 스쳤습니다. 제가 예전에 그 좋은 생각이라는 소책자, 영어로는 Positive Thinking이라는 책을 굉장히 좋아했는데 그 책을 일 년 정기 구독하면 주던 그 달력에 적혀있던 명언이었습니다. 뭐냐 하면, 희망을 안고 살아가는 사람은 삶의 마지막 순간에도 노래를 부른다. 뭐, 뭐 개소리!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만큼 이제 희망이 주는 힘이 우리 삶의 마지막 순간에 끝까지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게 만든다라는 의미지 않을까. 자, 요거를 부산말로 좀 아늑하고 포근하고 짭짭, 짭짜리하게 표현을 하자면 뭐 요렇게 되지 않을까요? 마, 네가 희망을 갖고 살아가면 어색한데 <laughs> 마, 네가 희망을 안고 살아가면 네가 뒤지는 순간에도 막 노래를 쉐리 꽥꽥 부르다고 싹 다시! 마, 네가 네가 봐봐, 희망을 안고 살아가면 네가 뒤질 때도 노래를 부른다 안 하나? <laughs> 야, 네가 희망을 안고 살아간다 꼭 하면 네가 뒤질 때도 노래를 부른다 꼭 한다 안 하나? 약간 좀 올드한가? 야, 요즘 부산 사람들이 이렇게 안 하나? 아이, 서울 사람 다 대피네. 서울 좀 구경해뿌라미. 오, 이게 입에 착 안 달라붙는데. 가만히 있어봐. 마, 네가 희망을 안고 살아가면 네가 나중에 늙어가 쉐리 뒤질 때도 노래를 부른다 안 하나? 괜찮았다 이번에. 괜찮았지요? 아직 조금 약하지만 어 이게 이게 지금 뭐 서울생활 하다 보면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아무튼 저는 어, 부산이 고향인 The Man from Busan, This is Jason Charlie Parky Park 찰리라는 사실. Salute.